울릉도에 도착했습니다. 울릉도에서 아침을 떡국으로 하고, 네, 갑판 위에서 처음 울릉도 섬을 만났습니다. 네, 드디어 섬이다, 울릉도. 배에서 내려 버스장으로 갑니다. 마을 버스가 대기하고 있었어요. 네, 여기서부터는 버스를 타고 계속 섬 주위를 한 바퀴 돌게 되는데요. 이렇게 섬 주위에 터널 공사로 옛날에는 이 섬을 돌려면 굉장히 힘들었다고 해요. 예, 근데 요즘은 이렇게 도로가 굉장히 잘 되어 있었습니다. 곳곳에 터널을 놓아서 아주 편리하게 섬을 돌아볼 수 있었습니다. 네, 중간중간 내려서 포토존에서 사진도 찍고, 네, 섬 한 바퀴를 돌아, 네, 이 터널이 너무 잘 돼 있었어요, 생각보다. 예, 그래서 울릉도 왔다는 생각이 살짝 안 들 정도로 너무 도시화된 그런 느낌이었어요. 예, 드디어 한 바퀴 돌고 벌써 여기는 엿 공장이었어요. 울릉도 호박엿 유명하잖아요. 예, 엿 공장에서 엿을 또 구매할 사람은 엿도 사고, 네. 여기는요, 바닷물로 이렇게 제설 작업을 한대요. 예, 바닷물을 뿌려서 눈을 녹여주고 있었어요. 네, 유일하게 울릉도에서 농사를 지을 수 있는 평지가 있는 곳이라고 해요. 여기가 아주 넓은 평지에서 농사를 지어서 돈을 굉장히 많이 벌었다고 해요. 여기 땅값이 비싸요. 평당 70만 원 그렇대요. 100만 원 그렇게 한대요. 네. 유명한 울릉도 나물들이 여기서 많이 재배되고 생산되고 있대요. 네. 또 다시 평지에서 내려서 다시 섬을, 파도 소리가 너무
경로 국가유공자 장애인은 거기 절반값이에요. 돌아가신 시에는 최고 이장으로 계실 때 함대를 타고 왔습니다. 60년대 같으면은 울릉도가 전국에서 최고 가난하고 최고 낙후된 그런 섬이었죠. 최고 이장으로 계실 때 함대를 써요. 그날따라 기상이 좀 안 좋았어요. 요사이는 항구도 있고 방파제도 있지만은 기상이 안 좋아서 보드를 타고 상륙하는 과정에 파도가 쳐서 워크발에 물이 들어가고 뭐 옷이 베리고 난리 법석이 났습니다. 그날 저녁 울릉도 각 기관장님들하고 간담회 때 박통께서 물었어요. 수원이 무엇이냐고 물으니까 이 동네에 항구를 지어달랬죠. 그래서 이 항구는 박통께서 건설한 항구고, 대통령 당선된 직후부터 울릉도가 이제 차차 살기 좋아지기 시작을 합니다. 이 해안가에.
네, 이제 돌아오는 여객선 터미널에 도착하여 다시 이 표를 이제 돌아오는 표를 받아서 네, 보겠습니다. 근데 그 전에 이 여객선 터미널에 오면요, 이런 나물 같은 이런 기념품 이런 거를 살 수가 있어요. 저는 나물을 좀 샀답니다. 이 삼나물이 그렇게 유명하대요. 좀 비싸, 100g에 2만 원이면 굉장히 비싼 건데 그래도 맛있다 하니까 이거 사갖고 가서 여러분과 함께 또 나물밥 한번 만들어 보려고 부지깽이랑 삼나물을 구입을 했답니다. 아주 울릉도에 부자들이 그렇게 많대요. 자, 여기는 울릉도 특산품 매장이었습니다. 이제 여객선 승선장으로 나와서 표를 주민등록증과 함께 검표를 하고, 네, 이제 되어집니다. 여기는 2인실이라 방이 좀 넓죠. 아까 갈 때는 5인실이어서 조금 좁았었는데 여기는 2인실이어서 네, 조금 방이 좀 쾌적한 방이네요. 샤워실도 있어서 여기 화장실에 샤워실도 갖춰져 있었습니다. 4인실이 있는데 거기는 샤워실이 없고 화장실만 있는데 여기는 샤워실까지. 그리고 저녁은 뷔페로 했습니다. 역시 울릉도에는 파릇파릇한 그 나물들이 벌써 많이 나와 있네요. 돈나물, 예, 맛있는 호박이 또 유명하죠. 예, 제가 생애 처음 만난 울릉도의 추억 이야기였습니다. 여러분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열심히 촬영하고 있는 모습을 누군가가 찍어줬네요. 네, 경주시에서 시민응원단이라고 있거든요. 거기 단체에서 함께 갔었습니다. 저는 유튜브 올리려고 열심히 영상들을 찍었거든요. 생애 처음 만난 울릉도의 여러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곳은 다음에 와야 되겠어요. 1박에 1200만 원? 와우, 다음에 올게요.